안녕하세요. 꿀팁 만렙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어릴 때 즐겨 마셨던 음료들 중 콜라보다 더 위험한 옛날 음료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 과연 어떤 음료들이 우리 몸에 좋지 않았을까요? 함께 살펴보세요. 레몬소다. 상쾌하고 깔끔한 맛으로 유명했죠? 하지만 사실 레몬소다는 강한 산성을 자랑하는 음료였어요. 이 산성은 치아를 부식시킬 수 있고 과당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기도 했죠. 그래서 자주 마시게 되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. 다음은 청포도 음료. 청포도 맛을 느끼기 위해 마셨던 이 음료. 사실 청포도의 성분은 거의 없고 대부분은 인공 향료와 색소가 가득했어요. 이러한 인공 첨가물은 장기적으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자연 원료를 사용하는 음료들이 더 인기를 끌고 있죠. 마지막은 사이다. 이 음료에는 많은 양의 설탕과 과당이 들어가 있었어요. 과당이 체내에서 지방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비만과 같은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었답니다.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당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모르고 마시기 쉬운 음료였죠. 이렇게 예전에 우리가 자주 마셨던 음료들이 사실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었어요. 물론 그때는 맛있고 시원해서 자주 마셨지만 지금은 건강을 고려한 음료 선택이 더 중요하겠죠? 여러분도 건강을 생각하며 음료를 고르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